보이 그룹 방탄소년단의 쩔어 뮤직비디오가 오억 조화 수를 돌파했다. 구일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지난 이천십오년 사월 공개된 방탄소년단의 미니 앨범 화양연화 파트 일 수록곡 쩔어 뮤직비디오는 구일 오전 여섯 시 십칠 분 기준 유튜브 조회수 오억 건을 넘어섰다. 이는 원더케이, 일택 유튜브 계정에 올라온 쩔어 뮤직비디오의 단독 조회수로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공식 유튜브 계정 조회수와 합산하면 오억 천백칠십오만 건에 달한다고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밝혔다. 이로써 방탄소년단은 현재 칠억 구천만 뷰를 넘어선 디엔에이를 비롯해 불타오르네, Fake Love, MIC Drop Remix, 아일에 이어 통산 여섯 번째 오억 뷰 뮤직비디오를 보유하게 됐다. 지난 칠월 십일일 아일 뮤직비디오로 세운 한국 가수 최다 오억 뷰 뮤직비디오 보유 기록을 자체 경신했다. 쩔어는 강렬한 일렉트로닉 힙합 사운드로 밤낮 없이 음악에 매진하는 방탄소년단 멤버들의 자전적인 내용을 담았다. 방탄소년단은 이외에도 피땀 눈물, Save Me, 작은 것들을 위한 시, Boy With Luv, 피트, Holes가 사억 뷰, Not Today, Not Today, 상남자가 삼억 뷰, 봄날 이억 뷰, 호르몬 전쟁, I Need You, Danger, 하루만, We Are Bulletproof 피트, Run, Serendipity, Singularity, No More Dream 등이 일억 뷰를 돌파했다.